기본적으로 열여덟 주간을 참고기간으로 합니다. 이유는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열여덟 주기 끝나면서 주기가 동일해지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화면은 엘피에스 시스템을 사용하는 첫 번째 단계로 출수 총합과 출현 주기합 그리고 총합과 주기합을 종합한 출현 주기합 차트를 참고로 총합 범위와 출현 주기의 범위를 잡습니다. 내 주 증가 버튼을 누르면 현회차 중심으로 회차를 거슬러 네 주씩 추가적으로 추이가 나타납니다. 내 주 증가 버튼을 동행로또 시작한 회차까지 누른 화면입니다. 오른쪽 차트를 보면 점의 이동 위치가 중앙을 중심으로 퍼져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 년 전의 나눔로또에서는 이 변화가 보다 둥글게 나타난 반면 동행로또에서는 불규칙적인 변화가 증가된 편입니다. 수학적 확률로 따지면 전 범위에서 무작위로 나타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현상적으로 나타난 로또 볼의 움직임은 결국 자주 출현하는 출몰 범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차트 분석은 번호의 숫자를 분석하는 측면이 아니고 숫자를 대신하는 볼의 움직임을 관찰하려고 합니다. 차트의 원 표시를 마크한 것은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위치를 이런 식으로 찍어보는 견본을 보인 것입니다. 다음 화면은 당첨번호를 입력한 자료 시트고 예상번호를 입력해 총합과 주기를 시뮬레이션해 볼 수 있습니다. 당첨번호 색상과 마킹을 보면 이월수 흐름을 파악하고 연번 그리고 주기성이 긴 번호의 움직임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동행로또의 최근 여섯 주간 주기 흐름을 보면 주기합이 높은 편입니다. 다음은 빈도수와 출현주기 빈도분포 마킹을 만드는 화면입니다. 시작과 처리 끝행 입력 후 빈도수 출현주기 버튼 클릭하면 오른편 하늘색 영역에 빈도수와 출현번호 리스트가 만들어집니다. 동시에 각 번호별 출현주기 차트가 생성됩니다. 청록 바탕의 흰 글자는 범위 내 마지막 회차 당첨번호입니다.
빈도분포 시트를 보면 시작과 처리 끝행까지 컬러 마킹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시트는 시각적 모양으로 당첨번호의 흐름을 파악하는 목적입니다. 컨트롤센터 시트 오른편에 십칠 주간의 빈도수와 출현번호가 생겼습니다. 일 회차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빈도수 리스트가 열여덟 주로 갱신되었습니다. 또한 빈도분포 시트 숫자 마킹도 일 회차 추가됨을 알 수 있습니다. 범위를 이런 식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동시에 미출번호 시트의 각 주기별로 미출현 번호 리스트가 만들어집니다. 십팔 주간 미출현 번호 리스트입니다. 보너스볼 포함 옵션을 넣으면 빈도분포 시트의 보너스 번호까지 함께 마킹합니다. 보너스 번호의 흐름을 알기 위한 목적입니다. 동행로또의 또 하나의 특징은 보너스 번호가 바로 이월드 당첨번호로 나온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당첨번호의 다음 회차 곁수로 바로 나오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나눔로또에서는 그리 흔하지 않은 양상입니다. 다음은 당첨번호와 패턴을 입력하는 시트입니다. 패턴 번호대 개수와 색상으로 구분지어 패턴 흐름 파악 시트입니다. 메인 메뉴를 불러 패턴 대번호 버튼을 클릭하면 시트의 패턴 자료가 만들어집니다. 그 아래 각 버튼은 해당 범위에서 패턴이 나타난 중복 횟수를 출력합니다. 팔백오십육 회 당첨번호 패턴은 동행로또 시기에는 한 번도 나타나지 않고 그 이전 시기에 한 번 나왔습니다. 이번 화면은 당첨번호를 동행 사이트에서 가져오는 방법입니다.
팔백오십육에서 팔백오십 회차로 범위를 잡았으므로 시트 이 행부터 칠 행까지 데이터가 덮어써졌습니다. 메인 메뉴에 있는 번호 입력창과 각 기능 버튼을 이용해 팔백오십육 회차 당첨 번호를 하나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번호 십 번과 이십사 번이 몇 번 같이 나왔는지 궁금해 조회해 보았습니다. 동행로또 범위에서는 두 번 출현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옆번호도 확인해 봅니다. 이렇게 조사한 자료를 새 파일로 저장하겠습니다. 시트명이 회차에 맞게 만들어지고 자료도 깨끗하게 복사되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시트에서 데이터 메뉴에서 필터를 걸면 다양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